괴산군이 연말 인구수를 늘리기 위해 직원들에게 할당량을 주고 또 지인들을 동원해 불법 전입을 유도했다는 소식 올해 초에 전해드린 적 있습니다. 괴산군은 당시 오해라면서도 직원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주민등록 이전 행위는 없을 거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빈말이었습니다. 연말이 되자 어김없이 인구수를 늘리기 위한 할당량이 또 내려졌습니다. 이지연 기자입니다.
지난달 19일 괴산군 공무원 노조는 이차영 괴산군수와 면담을 했습니다. 인구 증가를 위해 직원들에게 부당한 지시를 하지 말라고 요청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괴산군은 지난해 말 직원들에게 할당량을 줘 본인은 물론 친인척과 지인들을 동원해 위장전입을 하게 유도하고 실적이 높은 부서에는 성과금을 줘 논란이 일었습니다. 당시 MBC 취재진에게 괴산군은 괴산에 살면서 주소지를 옮기지 않은 인구를 파악하려 했을 뿐이라며 향후 직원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행위는 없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되풀이됐습니다. 내고장 주민등록 갖기 운동이라는 명목으로 실과별, 읍면별로 목표 인원을 적게는 수십 명에서 많게는 900명 넘게 정해놓고 매주 실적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인사 고과에도 반영할 수 있다는 말에 공무원 본인은 물론 지인을 동원해 위장 전입을 읍소하는 일이 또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이 같은 사실을 내부 직원은 물론 부탁을 받아 주소지를 옮겨야 했던 직원들의 지인 등 다수의 증언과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괴산군 해명은 어떨까? 할당량을 정한 적이 없으며 목표 인원은 각 부서에서 유관기관에 대한 실거주 미전입자를 파악해 보고한 자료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유관기관에 실제 거주하시면서 전입 안 하신 분들에 대해서 파악된 부분은 전입을 시켜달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서에서 이 정도로 파악했다고 보고가 된 자료고.
의도적인 불이익 또한 없기에 직원들이 위장 전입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왜 그러는지 알 수 없는 부분이라는 입장입니다. 앞서 노조와의 면담 자리에서 할당량을 정하지 않을 것이기에 방지책 또한 마련할 이유가 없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진 이차영 괴산군수. 며칠 만에 이뤄진 실적 보고 지시에 공염불이 됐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